안녕하십니까, 잭입니다. 아, 오늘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서 홀에 나왔는데 또 아, 하고 싶은 얘기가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빠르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아마 썸네일로 이미 약간 좀 띄었긴 하지만 인생에서 전성기는 계속 올 수 있다. 꿀팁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인생에서는 과연 옛날 어르신들이 얘기할 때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인생에서 전성기는 세 번 온다 라는 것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인생기, 인생에서 전성기는 계속 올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게 무슨 방법이냐면, 일단은 전성기가 분명히, 왜 전성기가 그런 게 있잖아요. 뭐 앞으로 넘어져도 잘 되고 뒤로 넘어져도 잘 되고 옆으로 넘어져도 잘 되고 이런 날이 있는데, 그게 바로 아마 전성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사람이 전성기가 딱 왔을 때, 아, 내가 전성기가 왔구나 이렇게 알아차린 순간부터 살살 이제 오른쪽 어깨는 자만, 왼쪽 어깨는 오만 이런 것들이 점점 세지면서 겸손이라는 게 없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전성기가 빨리 무너집니다. 근데 전성기를 계속 유지하고 싶으면 자기가 전성기 왔다라는 거를 절대 알아채서는 안 됩니다. 이게 꿀팁입니다. 근데 이게 말하면은 이거 그걸 어떻게 해? 라고 하죠. 근데 어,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전성기가 왔을 때 그거를 받아들이지 말고 그냥 원래 본인이 하던 일, 뭐 목표 그런 거를 계속 재밌게 재미를 들이면서 계속 하시면 전성기는 왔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잠식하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전성기를 뭐 인생에서 세 번 온다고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땐 삼십 번이 올 수 있고 삼백 번이 올 수 있습니다. 물론 그거 관리를 잘하면. 아무튼 그래서 그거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늘 너무 빨리 끝냈죠. 이상 잭입니다.